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27장 57절부터 66절까지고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무덤에 장사 지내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운명하신 예수님의 시체를 무덤에 장사하는 장면, 그 과정을 세밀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27장 57절부터 61절입니다. 57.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58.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에 빌라도가 내주라 명령하거늘. 59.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60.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고 가니. 61. 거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예수님의 시체를 십자가에서 내려다가 새로운 무덤에 장사 지내는 장면인데요. 57절에 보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당돌하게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님의 시체를 요구했고, 빌라도의 허락을 받은 요셉이 예수님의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그 입구를 큰 돌로 막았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어찌 보면 사람들이 한 우연한 일 같지만 사실은 예수님의 부활을 확증케 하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었습니다. 물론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이것을 스스로 계획한 것은 아니었죠. 하나님이 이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확실하게 분명하게 무덤 속에서 살아나셨다는 사실을, 무덤을 이기시고 죽음에서 살아나셨다는 사실을 만인에게 증명하신 거죠. 27장 62절부터 66절입니다. 62. 그 이튿날은 준비일 다음 날이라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이르되 63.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64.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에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하니 65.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하거늘 66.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역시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 즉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끝까지 이렇게 모욕하고 그리고 악한 모습으로 예수님의 시체까지도 훼손하려고 하는, 그래서 예수님의 그동안 가르쳤던 모든 말씀들이 거짓이라고 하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 이렇게 애를 쓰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모습들은 그들이 두려움에 떨고 있었기 때문이었고, 사실은 스스로 부인하려고 했지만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을 그들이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의 이런 모습을 통해서 부활의 확실성을 한 번 더 증거하신 거죠. 오늘은 예수님의 시체를 아리마대 요셉이 빌라도의 허락을 받아서 자기의 새로운 무덤에 장사지는 장면을 상고를 했습니다. 하나님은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는 사람을 예비하셨고 그를 통해서 예수님의 시체를 무덤에 잘 장례하게 한 거죠. 물론 유대교 지도자들은 빌라도에게 가서 또 한마디 했죠. 어쩌면 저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가고 예수라는 사람이 평소에 했던 말을 사람들에게 퍼질 것이다. 사람들에게 거짓을 퍼뜨릴 것이다. 라고 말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사실은 이들의 이런 말들이요, 예수님의 부활의 확실을 증거하게 되는 계기가 된 거죠. 사람이 부인할 수 없는 진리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아무리 사람이 이렇게 부활의 확실을 막고 거짓으로 덮으려고 해도 예수님은 그 무덤에서 일어나시게 되는 겁니다. 진리는 결코 감출 수가 없고 또 묻힐 수도 없는 거죠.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오늘 예수님의 시체를 묻는 장례하는 장면과 그리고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갈까 두려워서 경비병을 세워서 지키는 어리석은 유대교 지도자들의 모습을 상고했습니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분명히 부활하셨고 이들의 이런 모습을 통해서 인간의 지킴이 얼마나 헛된 것인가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부활의 확실한 메시지를 우리의 심비에 새기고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이 세상을 이겨 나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